제가 소유하고 있는 그 동전 중에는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그 1968년 만들어진 5원짜리가 그 단위로서는 제일 그 작은 단위고요. 그 이후로는 제가 그 1966년 만 동전을 좀 갖고 있습니다. 그 역사적으로 보면 저보다 5살 적은 나이죠. 보면 볼수록 애착이 많이 가는 동전들입니다. 이게 지금 여기 이제 67년짜리 있고, 그 다음에 뭐 이제 68년, 68년, 이제 그 69년짜리가 지금 딱 하나 갖고 있는 게 있는데요. 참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 깨끗하지가 않습니다. 앞뒤로 그냥 완전 세월이 묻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1970년짜리가 의외로 참 많긴 많은데 이게 다 70년도 겁니다. 뭐 남들은 희소가치가 있다고 하지만 저한테는 글쎄요, 그렇게 있는지 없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. 쭉 보시면은 뭐, 그리고 또 74년짜리는 제가 그래 맞아 73년이나 74년도 그 동전 같은 경우에는 봐도 그냥 건성으로 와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애착하지는 않군요. 그래도 애착이 제일 가는 동전은 1960년대에 만들어졌던 동전인 것 같아요.